이게 삼 미터 이십인데 가로세로 삼 미터 이십이면은 정사각형 방이, 방인데 옛날 아궁이가 이 전면에 이렇게 있으니까 이 부뚜막 아궁이는 보기 싫습니다.
예, 네, 예, 예.
요새 나무 많이 들어가고 누가 속 끓이는 거 없잖아요.
음, 음. 나는 왜 부뚜막을 하려고 그랬었냐면 운치 때문에 하려고 그랬지 뭐 딴 뜻도 없어.
운치도 솥, 솥을 걸면은 방이 안 뜨십니다.
<laughs> 네, 네.
함실 아궁이, 난방 위주 함실 아궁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아궁이는 지저분한 겁니다.
어, 우린 방 뜨시면 돼요.
나무도 갖다 놔야 되고, 그러니까 구멍만 뻥 뚫힌 게라 오히려 보기 싫습니다, 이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옆에나 뒤에 가야 되는데 어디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뒤에는 욕실이 있으니까 이 옆에로 이렇게 불이 들어가게 하고 또 옆에서 굴뚝이 연기가 나오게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이게 이제 대동연도라 그럽니다.
네. 음.
큰 대자 큰 예?
근데 이게 맵지 않을까? 옆에서 불 뜰 때 맵지 않을까요? 이게
불?
어, 아, 연기가 나오면은
불? 그 바람 방향이 이렇게 불면 안 좋죠.
이게 이게 남 남향이에요.
그러니까 남향보다는 겨울에 불 뗄 때 누가 여기 앉아 있지 않잖아요.
이게 이게 북향이에요. 어, 어. 예.
아, 감사합니다. 여기 불 떼는데 누가 추운데 누가 앉아 있어요. 불만 지피면 되지.
여기 하나.
예, 맵지가 않아요. 그리고 바람이 일로 불든지 일로 불든지 일로 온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어, 이런 방은 아궁이와 굴뚝을 한 군데 못 하는 게 좋습니다.
아, 네네.
그래도 방이 전체가 뜨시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미, 미적인 것을 음, 생각을 하시고 하는 짐에 아궁짜리와 굴뚝짜리를 안 보인, 좀 안 보이는 쪽으로 돌려줘야 됩니다.
하던 선생님 알아봐요. 네네. 네네.
그렇게 하고 뭐 다른 기법이야 이제 우리 뭐 놓는 기법은 방은 뜨시게 할 수 있는데 이 목구조 이 통나무 집이기 때문에 지금 화재가 날 우려가 많습니다.
네. 네네. 네네.
불이 안 들어가면은 화재가 안 나는데 방이 안 뜨시죠.
예. 예, 예, 예.
불이 잘 들어가가 방이 구멍까지 뜨시다는 거는 불을 미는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러니까 미세한 구멍만 있으면 이 잘못 화재가 납니다.
어, 어, 예, 예.
그래서 일, 일이 많은 게 뭐냐면 콘크리트로, 어, 흙 콘크리트, 불에 강한 흙 콘크리트로 한 삼십 전 옹벽을 다 고막이라고 막아야 구두를 놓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다시 이거를 콘크리트 쳐야 됩니다.
네, 네.
이게, 이게 사실은 건축공사라 구들은 뭐 줄기천대 가고 구들장 해가 놓기만 놓는데 이제 양양 같은 양양이니까 이거는 내가 가까우니까 뭐 시간이 좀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렇게 해서 좀 잘 좀 해주세요.
그 여름에는 뭐 백수라 <laughs> 지금 가을에는 많이 맡아놨는데 여름에 심심하면 오가지고 옹벽 같은 치고 시간은 충분하죠.
네. 예, 예, 예. 그래서 선생님이 직접, 아, 시간은 충분해요.
어, 그러니까 나도
선생님이 직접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돼.
두려웁니다. 지금 어제도 내 제자들이 와가지고 이제 기술도 배우고 따라올라는데
예, 딴 사람. 어, 예, 예.
그 밥 해줘야, 밥 해주지, 뭐 또 노인 좀 챙겨줘야지. 빨리 못해요.
예.
그게 두려워가지고 그냥 세월아 네월아 해가지고 명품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어, 그래, 그러셔도 상관없어요.
그 시간만 많이 주세요.
예. 네. 시간은 상관없어요.
그리고 아궁자리를 팔 때 여기 돌이 전부 돌 이런 게 나오잖아요.
네, 네.
이건 할 수 없이 뭐 돌이 나오더라도 웬만하면 이제 내 기계가 있으니까 수작업을 해가 안에서 꼰짝꼰짝하게 한번 깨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높이가 나와야 이 불이 들어가는 것이지.
네, 네. 아, 여기는 하여간에 우리가 책임지고 해드릴게요.
근데 요, 여기를 이제 그 사람이 이렇게 이쪽에서 내려가는 계단을 만들어 가지고 불 떼는 데는 요것이 어, 그 통나무에서 백칠십을 파주세요.
어.
이게 밑에 예, 단면을 그려줄 테니까.
백칠십 밑, 밑으로. 어.
예, 단면을 그려주니까 백칠십을 파주세요. 근데 기초해가지고 일 미터 오십오는 나와야 되니까.
어. 잠깐만요. 아마 우리 직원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예, 그거 하시고 이 안에에 흙을 좀 기계로 해서 흙을 좀 이어주세요.
음. 흙, 무슨 흙을 할까요?
뭐, 뭐 돌이 좀 섞여도 괜찮고, 예, 내가 도면을 그려줄 테니까 그거만 하, 예?
네, 아무 흙이나, 어, 진흙을 넣으면 더 좋고, 진흙을 넣으면 더 좋고,
뭐 진흙이든지 마른 흙이든지 뭐 돌이, 돌이 조금 섞여도 괜찮고 마사는 좋죠.
흙이 마사도 괜찮고, 네, 마사도 괜찮고.
예. 그런 거를 이어주시면은 이제 냉습관도 만들고 해가지고 그 복잡해요.
네, 네, 네.
그,
네, 네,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제.
어, 그래, 최 소장, 어딨니? 어, 여기 저 구들 놓는 분이 내가 한 분 모셔가지고 여 양양군이 오셨는데, 어, 이분 말씀, 이, 이